부메랑 어디다 쓸 수 있지 않을까? 던질 때라거나. 그냥 던지게 생겼네. 나 불의 고기 많이 갖고 싶어요. 응, 맞아. 그냥 이게 너무 습관이 돼. 야생의 숨결 해보셨죠? 그럼 맨날 맨날 모든 걸 찍어야 되잖아요. 오!
Oxygen.
아, 이거 뜰 때마다 놀라네. 나 물갈기 낀 건가? 낀 거네. 아, 안 해보셨어요? 아, 그 정도시구나. 많이 많이 막 그런 걸 미리 하진 않으셨구나. 나, 나, 나 불의 고기. 아, 피퍼네. 아, 불의 고기 누구야? 생김새를 구분이 못해요. 생김새가 구분이 안 돼요. 헉, 빛나는 어. 빛나는 거. 불의 고기! 하하하, 멱살 잡았다구. 불의 자식. 좋아하는데 못해요? 모두가 그럴 거예요. 저도 잘하는 게 뭐 없네. 하나 진득하게 하는 거라거나. 소금이랑 칼 얻으면 소금이랑 산호가 부셔서 물을 만들 수 있다. 칼부터 만들자. 칼을 만들어 가겠어요. 아! 로쿠니, 로쿠님도 오셨어요. 로쿠님 빨리 방송하세요. 방송하셔야 제가 들어가서 팔로우 누르죠. 방송하실 때 누르고 싶어가지고 못 누르고 있어요. 저랑 같이 물속에 가지 않으실래요? 아, 해저 싫어하시는구나. 여기 방송인들의 식처. <laughs> 쪼꼬뽀 방송 그렇게 됐습니다. 정확하게 말해선 제 방송은 모든 분들의 휴식처가 될 것입니다. 아닙니다. 아직, 아직은 말, 아직은 아니니까. 티타늄. 류커님 얼른 방송하세요. 좋아요 누르러 갈 거예요. 맞아요. 루피님이 그래서 반짝거리는, 반짝거리시는 분이라 제가 반짝 친구라고 하는 거죠. 방송 새벽에 하신다. 칼! 이거 만든 거 맞죠? 막 뭐, 막 에너지 블레이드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죠? 먹으면 더 달아요. 배고프면 수분이.
Weapons were removed from standard survival blueprints following the massacre on Abraxas Prime.
아, 그래서 제 반짝 친구잖아요.
The knife remains the only exception.
반짝이시니까. 아, 이거 오래된 애들은 썩는구나. 바로 먹어야 되는구나. <laughs> 아, 그렇네. 아, 그렇네. 일단 먹자. 뭐 따질 때가 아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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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썩어버렸어요.
썩어버렸어. 근데 뭘 먹은 거야? <laughs> 쪼꼬뽀의 요리 실력이 나왔나? 맛있대잖아요. 구운 부메랑 연골 부위, 지느러미 주위 연골 부분 살코기가 맛있대. 이거만 맛있다 한 건 나머진 맛없으니까 그런 거겠죠. 맛이 좋지만 매우 적은 양이야. 뭐 맛은 좋다네요. 식감은 오돌도돌합니다. 열량은 적습니다. 맛있다고는 안 합니다. <laughs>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맛있다고는 안 합니다. 그래요. 뭐 얼마나 뭐 다 맛있겠어. 퐁당. 너 물 없는디? 어떻게 되겠죠? 이제 칼로 뭔가를 더 할 수 있는 게 늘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아, 휘두른다. 오, 뚫었어. 아, 껴 낀 거네. 아, 자꾸 뺑글뺑글 돈다 제가. <laughs> 아, 해저 되게 무서워하시는구나. 근데 그런 분들 되게 많으셔요. 괜찮아요. 어, 뭐야? 오, 오, 뭐 들어왔어. 뭐 들어왔어. 저한테 뭐 들어왔어요. 저 없는데 뭔가 들어왔다고요. 하늘초시야. <laughs> 다 모아버리고 싶었네. 이거 필요 없어요? 컬렉션으로 하나만 남겨둘게요. 물 없는데 하시면서 불의 고기를. <laughs> 아, 뭐가 중요한지를 아직 모르겠다요. 아, 류컨님 어떡하시지? 류컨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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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 찔른 거예요? 오! 오! 씨! 오! 오! 뭐야 이거 갑자기. 아, 씨. 아, 무서워. 어메. 어, 뭐야, 추적자래. 밥. 뭐든 해밥. 어, 깜짝 놀라요. 너무 무서워요. 제가 저 칼로 찌른 거 아니죠? 설저, 손전등을 만들랄라. 아, 산성버섯을 칼로 찌르면 멍청이 짓을 해버렸네. 잠깐만, 저 아, <laughs> 자, 포기하셨어요? 아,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저를 놓지 마세요. 씨오씨에이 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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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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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쟨 좀 뭐예요? 그냥 와서 쳐? 야, 근데 나도 이제 못 참겠다. 야, 와봐. 와봐. 어디야? 아이씨, 건방지게 꼭 치고 도망가 저거 한 대씩. 내가 이겼다. 도망갔죠? 제가 도망갔으니 제가 이긴 거죠. 아, 영역을 침범해서 덤비는 거예요? 아, 나중에, 나중에 이거 알려주러 가야겠네. 그 생명의 연, 영장이 왜 인간인지를, 영역은 뺏을 수 있다는 걸 가르쳐주러 가야겠네. 하하, 건방지네 저거. 혼내러 가겠습니다.
아, 아. 나중에 쟤랑 춤추라고요? <laughs> 뭔가 좀 낭만적인 연출이 될 것 같긴 하다. 궁금하네요, 무엇보다. <laughs> 아, 그런가? 아, 내가 너무 침입자였나? <laughs> 아, 그래버렸네. 생각해보니까 제가 쟤를 침입한 거네요. 아, 미안하다. 이제 그, 그 조금 제 영역은 지켜줘야겠다. 쟨 두겠습니다. 아, 내가 잘못했네요. 인간으로서 또 하지 못할 인간이 미안을 또 해버렸어. 감사합니다. 류커님. <laughs> 그 감수성, 저 생명체들의 감수성을 제가 이제 파악했어요. 아, 흔들리는 게 멀미할 것 같다. 조심해야겠다. 괜히 괜히 저런 친구 때려가지고. 더러운 <laughs> 산자가 칼 들고. <laughs> 저놈들. 아, 배터리랑 유리로 만드는 거였네. 음, 나도 저 이런 이런 게임의 진짜 사소한 디테일 너무 좋아해요. 아, 됐다. 손전등 전, 장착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들고 다니는 게 많다. 됐다. 다시 조지러 가면 되나요? 어? 뭐 라디오 표시 있나 보다. 재난 요청.
This is LifePod three, uploading our coordinates. We're plugging some holes in our emergency sea glide, so if we're late for the rendezvous, don't panic.
삼 번 이상. 아예 방송하면서 어떻게 트림을 해요?
Also, don't go home without us.
<laughs> 어떻게 그래요? 예의가 있지.
Seriously. Three out.
딸꾹질 소리는 많이 날 건데 비슷한 소리일지도 모르겠네요.
Sea vault location uploaded to P D A.
듣다 보시면. 해저인감 하는 거 잘. <laughs> 불쌍한 고기들. 제가 너무 학살을 해버렸나? 제가 너무 나조차고 쟤네들을 괴롭혔나요? 꼬우면 인간이 돼야죠, 그죠? 죄송합니다. <laughs> 저들의 생태도 좀 보존할게요. 어? 어? 뭐야? 나 이거 뭐 물 만든다지 않았어요? 산호관. <laughs> 얼라가 어때서요? 얼란 잘못 없어요. 오히려 세상을 지켰다고 실바나스로부터. 그래서 그 시간인가? 어... 어, 정신없어. 어려워졌네.
산호관이랑 소금이 있어야 물을 만들 수. 지금 아니구나. 표백제를 어떻게 만드는지 봐라. 소금 덩어리랑 산호관 있죠? 소금이랑 산호관. 그럼 표백제로 물을 만들어 마시나? 아, 소독수. 소금을 얻으러 가자. 이제 소금을 따러 가자요. 감사합니다. 산호관이랑 소금이 있어야 물을 만들 수 있다. 소금 덩어리, 맞아요. 소금 덩어리 몇 개 봤으니까 좀 찾으러 가볼게요. 아, 이렇게 전등이 되는구나. 이거 뭐 나오죠? 아무것도 안 나오네. 따개비. 오! 오, 누가 뭐래?
Seek fluid intake.
어! 삼 번 구명정 해수면 승무원이 시글라이드 파손. 아, 나중에 요 고전 구조하러 가라 이런 거 같네. 맞죠? 나중에 구조해라. 아, 이렇게 스토리가 있구나. 상상도 못했네요. 그냥 탐험 게임인 줄 알았는데. 아이고, 산성버섯에 또 자해할 뻔했네. 인맥 쐐기풀. 넌 뭐 주니? 아, 쓰레기. 대박이다. 엔딩도 있고. 몇 날 며칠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크, 좋다. 갓겜을 찾았어요. 정착할 만한 갓겜을 찾았어. 너 뭔가 있어. 뇌산후? 뽀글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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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글뽀글. 이제 칼빵. <laughs> 이제 죽자.
thirty seconds.
아, 오! 어, 미안해. <laughs> 야, 내가, 야, 이런 줄도 모르고 널 때리려고 했어.
thirty seconds.
어, 이렇게 좋은 애였네. 미안하게. 잠깐, 물. 물. <laughs> 미안. 이런 널 모르고 때렸어. 소금. 맞아요, 소금. 아, 물도 없네. 아, 아니, 소금부터 구하면 되는데. 암석층 찾자자. 아, 무서워. 아, 안돼. 죽을 수 없어요. 진짜 나처럼 할 거란 말이에요. 진짜 나였으면 이미 죽었네요, 사실. 만약에 이게 진짜 나라면. 오! 오! 아, 아, 어, 오! 오, 미친. <laughs> 뭐야. 아! 야, 저 진짜 너무한다. 저걸 내가 어떻게 보고 어떻게 피해.
칼빵으로 이기는 것도 아니고. 아, 저거 너무 무서워요. 완전 공포게임이잖아. 징징댔네요. 죄송합니다. 무섭다. 근데 할만하다. 저 정도는 극복해야지.
Oxygen.
나 소금 얻었나요? <laughs> 아니, 비싼 거밖에 안 나와. 소금 달라니까. <laughs> 소금 달라니까 왜 티타늄을 주는 거야. 땅만 보고 다녀야겠네. 폐지 줍는 것처럼. 폐지. 폐지. 아이고. <laughs> 제 칼을 주체할 수가 없어.
Local radiation readings suggest the Aurora's drive core has reached critical state.
오로라운드 엔진 폭발이 임박한 것 같습니다. 양자 폭발까지 두 시간. 어떡하라고?
Quantum detonation may occur within two hours.
<laughs> 야, 하나만, 하나씩만 오더해주면 안 되겠어?
Seek fluid intake immediately.
야, 오기만 해봐. 너 이번엔 앉아. 이번엔 앉아. 앉은다 했다. 이번엔 진짜 안 봐줘, 안 봐줘. 안 봐줘. 도망갈 거면서 덤비고 있어. <laughs> 목말라 죽을 거야. 잠깐만요. 오! 야, 또 왔어. 나 저거 무서워요. 저거 너무 무서워요. 어, 피 별로 안 다네? 만만했네요. 잠깐만요. 소금 어딨죠? <laughs> 아, 아, 소금. 솔직히 바닷물이 소금일 텐데. 그걸 여과할 수가 없구나, 내가. 어? 아, 불의 고기를 급한 대로 가져가자요. 아, 또 뭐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너 불의 고기지? 너 불의 고기지? 야, 추적자 저리가. 불의 고기. 야, 미안하다. 내가 급한 대로 너네 좀 빌릴게. 누가 뭐 쌌는데? 오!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우! 어? 뭐예요? 이거 뭐예요? 중독으로 죽은 거예요? 아니면 중독사한 거예요? 아니면 그냥 목말라 죽은 거예요? 다 가져갔네. 다 가져갔어. 내 거 다 가져갔어. 나쁜 녀석들. 넌, 넌 왜 들어와 있어 여기? 서러워 죽겠네. 스캐너, 칼, 수리도구, 손전등. 아, 노란 방구에 죽은 거예요? 덕분에 수분은 다 채웠네요. <laughs> 덕분에 수분은 채웠으니까 뭐 이득이죠? 버려. 버려. 어우, 잠깐만. 근데 물에 버리긴 좀 그렇다. 안돼, 바다를 오염시킬 순 없어. <laughs> 바다에, 바다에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
그래도 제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바다에 버리면 안 되죠. 여기다 버릴게요. 먹으면 안 되니까. 라디오에 네, 그 수리도구로 고쳤어요. 잘 작동하고 있나봐요. 다행이다. 재생 다, 재생 다 했나 본데요? 그 다시 그 눌, 어, 다시 재생하다가 안 나온 거 보니까? 아, 무서워라. 어, 알이 있네? 아니구나. 축구공이구나. 아니구나. <laughs> 뭐야 이게? 중력 함정 파편. 어, 신호기 파편이래. 어떻게 된 거지? 여러분 저 수분 보충했어요. 잘했죠? 불의 고기 얻어서 빨리 물 전환하고 빨리 먹었어요. 어, <laughs> 어떡하죠? 어? 어? 이거 그거 아니에요? 아까? 아까 뭐 누구 침몰했다고?
Thirty seconds.
어. 아, 상자? 한 바퀴 돌았다. 어? 아, 잠깐만, 저 숨 좀 쉴게요.
Oxygen.
<laughs> 어, 숨 참게 된다. 저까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스캔해봐라. 알겠습니다. 왜 이래? 아. 아. <laughs> 완전 유인원이었어.
New blueprint acquired.
손전등으로. 손전등으로 스캔하려고 하고 있어. 완전 원숭이였죠? 어, 야야, 물. 넌 내 식량이야. 미안한데. 꼬우면 인간으로 태어나야 돼. 꼭. 스캔해서 뭘 만들어라. 판매하고 스캔하고. 알겠습니다. 그런 거 잘하죠 이제. 토끼 가오리. 토끼야 가오리야 그럼? 어, 잠깐 손전등. 아, 야, 너무 좋다. 진짜 물속에 있는 것 같다.